포포톡툰.
장모님 접니다. 잘 지내시죠?
김서방? 갑자기 웬 연락이야? 딸년도 안 하는 연락을 사위가 다 하고 별일이네 그래.
아, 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안부 여쭙네요. 저 안 반기실 거 다 아는데 드릴 말씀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연락드렸어요.
얼마나 대단한 말이길래 오 년 만에 나를 찾아? 설마 돈 빌려달란 소리는 아니겠지? 선아 그냥 병원비 모자라서 이래? 그 불효자식 죽든 말든 난 절대 병원비 못 대니까 돈 얘기할 거면 관둬.
돈 빌려달란 얘기하려고 연락드린 거 아닙니다. 그동안 선아 치료 때문에 늘 형편이 어려웠지만 장모님한테 손 벌린 적 한 번도 없는데 왜 다짜고짜 넘겨짚고 그러세요? 단지 선아 부고 소식 전해드리려고 연락드린 겁니다. 와이프가 어젯밤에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선아랑 장모님 사이 안 좋은 거 알지만 그래도 딸이니까 소식은 전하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연락드려요.
뭐? 선아가 죽었다고? 그, 그게 정말이야?
제가 왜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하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방금 문자로 부고장 보내드렸으니 오셔서 식사나 함께하고 가세요.
어미보다 딸년이 먼저 가다니 기가 막힌다 정말. 어릴 때부터 그렇게 내 속을 긁어놓더니 끝까지 망나니 짓은. 근데 김서방, 장례식장이 왜 이렇게 멀어? 거기까지 가려면 반나절은 걸리겠네 그래. 가면 부조금도 해야 될 텐데. 어휴, 딸이라고 꼴랑 하나 있는 주제 죽어서도 내 주머니를 이렇게 털어간다니까.
장모님, 자식이 죽었는데 어떻게 이 상황에서 돈 얘기부터 먼저 나와요. 선아 늘 못마땅하게 생각하신 건 알지만 그래도 딸인데 슬퍼하는 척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자꾸 장모님 괴롭힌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양심이 있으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오히려 장모님이 와이프 괴롭히셨잖아요. 딸 얘기만 나와도 치를 떠셨으면서 선아 카드 뺏어서 신나게 긁고 다니셨고 돈 나갈 일 생기면 불쑥 찾아와서 줄 때까지 행패 부린 게 누군데요. 우리 선아 평생 장모님 뒤치다꺼리 하느라 가난 말기가 되도록 일만 하다 갔는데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돈 아깝다는 소리를 하세요.
아니 김서방, 왜 가만히 있는 나한테 와풀이야? 선아 죽었다고 이젠 장모 취급도 안 하겠다 뭐 이건가? 그리고 딸한테 용돈 좀 타서 주는 게 뭐 어때서? 꼬박 이십 년을 공들여 길러놨더니 가장 노릇하기 싫다고 홀랑 가출해버린 년인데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그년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 그동안 내가 걔 먹여주고 입혀준 거 생각하면 아직 반의 반도 못 돌려받았어.
뭐라고요? 아니 어느 집 부모가 자식한테 길러준 값을 돌려받아요. 그리고 애초에 선아가 왜 가출을 했는데요. 본인은 놀고 먹으면서 대학 가고 싶다는 와이프한테 돈 벌어오라고 강요해서 그런 거잖아요. 싫다니까 맨날 매질까지 하셨다는데 그런 집에서 어떻게 제정신으로 살겠습니까?
김서방, 지금 말 다 했어? 장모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 것이지. 사사건건 대드는 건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우리 집 사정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입 놀리지 마. 끼리끼리 논다더니 선아 그녀는 결혼을 해도 어쩜 꼭 지 같은 놈이랑 했대?
장모님 진짜... 아, 됐습니다. 평생 엄마 노릇 제대로 안 하신 분한테 제가 무슨 말씀을 더 하겠습니까? 어쨌든 저는 제 도리 다 했으니까 나중에 군말 마시고요. 장례식 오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장모님, 오늘 정말 좋은 구경 잘했습니다. 어떻게 딸 장례식에 사돈의 팔촌까지 다 끌고 와서 잔치집 마냥 놀다 가세요. 장모님이랑 삼촌이라는 분 나중엔 병나발 불면서 노래까지 부르시던데 누가 들으면 장례식장이 아니라 결혼식장 온 줄 알겠더라고요. 진짜 대단하십니다. 덕분에 와이프 저승 가면서도 서럽게 울게 생겼네요. 다신 장모님 얼굴 보고 싶지 않으니 제 눈에 띄지 마세요.
뭐야? 싸가지 하고는. 야, 넌 이 장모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장례식장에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나이 먹도록 이런 것도 몰라? 알지도 못하면서 누굴 면박을 줘?
장모님이야말로 그 나이 먹도록 이런 것도 모르십니까? 호상일 때나 그렇게 하는 거지. 와이프는 아프다가 갔지 않습니까? 호상이라고 해도 장모님처럼 놀자판으로 하시는 분 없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한참을 때로 몰려와서 재미지게 놀고 가시고 부조금도 칠만 원 하셨더라고요. 누구 놀리십니까?
우리 김서방 아주 잘나셨어. 좀 배운 사람이라고 티내는 거야? 하남이면 돈 많이 들었을 텐데 김서방 더 고생 안 시키고 그나마 일찍 갔으니 이 정도면 호상급에는 끼는 거잖아. 그리고 어미 버리고 도망간 년한테 부조금 칠만 원이면 나름 예의 갖춘 거지. 나한테 뭘 더 바래? 오만 원 하려다가 칠만 원 했구만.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걔 길러준 값 생각하면 아직도 내가 받아야 할 돈 한참 남았어. 말이 나와서 말인데 선아 사망보험금도 다 나한테 주는 게 맞는 거거든?
뭐라고요? 갑자기 사망보험금 얘기는 왜 하시는데요? 저보고 아내 목숨값을 달라 이거예요? 제정신이세요?
아니 왜? 내가 못할 만한 것도 아니잖아? 길러준 만큼 돌려받겠다는 게 뭐가 어떻다고 미친년 취급이야? 그리고 김서방은 내가 언제 또 찾아가서 돈 달라고 할지 겁도 안 나? 내 딸년이랑 결혼한 죄로 평생 괴롭힘 당하는 것보다야 한 번에 해결하는 게 낫지 않겠어?
뭐요? 지금 저 협박하시는 거예요? 아 참나, 제가 왜 그 돈을 드려야 하는데요. 차라리 고아원에 기부를 하고 말지 장모님한테는 절대 못 드려요.
사람이 그렇게 당장만 생각해서 되겠어? 지금이야 내가 미워 죽겠지만 내가 계속 찾아가서 돈 달라고 졸라대면 그때 그냥 보험금 주고 떼버릴걸 싶을 거다. 아무튼 시간 갖고 잘 생각해봐. 맘 바뀌면 연락하고. 김서방, 자네 혹시 선아카드 해지했나? 방금 긁어봤는데 정지된 카드라네?
네, 해지했는데요? 와이프가 저 세상을 갔는데 뭐하러 카드를 살려둡니까?
아니 내가 쓰고 있는데 미리 말을 했어야지. 쇼핑하러 갔다가 안 돼서 망신만 당하고 나왔잖아.
고인 명의로 된 카드를 쓰는 것부터가 이상한 거 아닌가요? 딸이 사망했으면 당연히 딸 카드도 못 쓴다 생각을 하셔야죠. 카드값을 누가 내라고 쓰셨어요? 와이프 살아있을 땐 와이프가 냈지만 이제 저밖에 없는데 설마 저보고 내라고요? 말만 장모님이지 이제 남이나 다름없는데 제가 왜 그래야 됩니까?
이게 진짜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내가 이 카드 쓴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데 말도 없이 한 번에 없애버렸으냐 하는 소리잖아. 쇼핑할 때마다 이 카드로 결제했는데 나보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라고?
그걸 질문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쇼핑을 안 하시면 되죠. 아님 본인이 벌어서 하시든가요. 애초에 장모님이 집 찾아와서 온갖 행패 다 부리는 바람에 뺏기듯이 쥐어준 카드인데 원래 자기 카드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게 참 과간이네요. 원래 상식 없으신 분은 알았지만 와이프 죽고 나서까지 이렇게 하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이걸 그냥? 뚫린 입이라고 막말짓거리네? 야, 그러니까 내가 뭐랬어? 딸년 사망보험금 내놓고 깨끗하게 끝내자고 했지? 네가 이렇게 나오는데 나도 가만히는 못 있지. 딸년이 너한테 재산 다 준다고 유언 남겼다며? 그거 포기하고 사망보험금까지 얹어서 전부 나한테 넘겨. 안 그러면 소송은 물론이고 맨날 집에 찾아가서 내놓을 때까지 난리칠 줄 알아!
예, 예. 마음대로 해보세요. 소송을 걸든 집에 찾아오든 아무 상관 안 합니다. 대신 그에 대한 책임도 오롯이 지셔야 할 테니 아예 작정하고 아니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마세요.
이게 날 뭘로 보고? 야, 너 나중에 제발 그만하라고 싹싹 빌어도 안 봐줄 거니까 각오해. 곧 갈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집에 딱 붙어 있어라 너.
장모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내 재산 상속 포기하고 장모님께서 받으실 수 있게 할 테니까 이제 집에 그만 찾아오세요.
응? 뭐야, 이제야 정신 차린 거야? 진작에 그럴 것이지. 괜히 사람만 왔다 갔다 하면서 피곤하게 만들고 말이야.
네, 제가 경솔했습니다. 당하기 전에 몰랐는데 실제로 겪고 나니 너무 괴롭더라고요. 장모님이 하자는 대로 할 테니 이제 그만 화해하시죠.
음, 그래. 이렇게 공손히 부탁을 하는데 어른인 내가 참고 넘어가야지 어쩌겠어. 그래서 상속 포기는 언제 할 건데?
오늘 바로 변호사한테 상담 받으려고요. 상담 끝나자마자 다시 전화 드릴게요.
그래? 빨리 알려줄수록 좋아. 아참, 그리고 사망보험금은?
그건 상속 포기 절차 다 마무리되고 나서 보내드릴까요? 보험금 수령 절차 알아보니까 이것저것 준비할 서류가 꽤 되는데 지금은 상속 포기 처리만으로도 좀 벅차서요. 장례식이니 뭐니 이것저것 나간 돈도 많아서 잔고 정리도 좀 해봐야 하고요.
그래, 그렇게 해. 너무 오래 걸리지 말고. 어쨌든 김서방이 이제라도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 같아서 참 다행이네. 새 소식 있으면 연락 줘.
네.
기, 김서방, 지금 어디야? 지금 우리 당장 좀 만나. 나 지금 상속 절차 때문에 이것저것 확인해보고 오는 길인데 뭔가 좀 이상하네? 애가 재산은 하나도 없고 빚만 잔뜩 있는데?
왜요? 재산 상속 받고 싶다면서요. 그렇게 해달라고 조르시기에 원하는 대로 해드렸는데 뭐가 문제인가요?
뭐? 잠깐만, 김서방 다 알고 있었어? 아니 뭐야, 땡전 한 푼 없는 거 알면서 나한테 인심 쓰는 척 상속권 넘겨준 거야? 이러려고 사망보험금도 나중에 준다고 했구나. 어우, 내가 미쳐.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야? 너 사기죄로 고소해버릴 거야.
제가 상속 포기한다고만 했지 재산에 채무만 있다고 말 안 했는데요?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면서 혼자 북치고 장구친 건 장모님이잖아요. 그리고 뭐요? 고소? 어디 할 테면 해보세요. 고소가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증거도 없이 막 할 수 있는 건 줄 아세요? 경찰이 알아서 거절을 할 테지만 만약 그렇게 안 돼도 저 역시 무고죄로 대응할 거고 절대 선처 협의 없으니까 각오하세요.
뭐, 뭐야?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 네가 어떻게 알고 배짱이야? 너 나랑 톡으로 대화한 기록 다 남아있는 거 몰라?
대화 기록에 뭐가 있는데요? 장모님이 저한테 재산 상속 포기하고 사망보험금 내놓으라고 협박한 거나 들통나겠죠. 아, 그리고요 장모님, 그동안 저희 집 찾아와서 행패 부리신 거 오늘 경찰서 가서 주거침입죄로 신고했으니까 연락 오면 협조 좀 잘해주세요. 그리고 와이프한테 억지로 카드 뺏어가서 사용하신 것도 소송 걸어서 다 돌려받으려고 하거든요. 그건 변호사랑 상담부터 해보고 차근히 준비해서 등기 보내드릴 테니까 마음의 준비하고 계세요.
뭐, 뭐를 어쩐다고? 주거침입죄? 아이고 기막혀. 김서방 아주 미쳤구나.
장모를 주거 침입자로 고소하는 사위가 어딨나? 그리고 내가 내 딸 돈 쓴 게 뭔 죄라고 그걸로 소송을 또 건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못 믿겠으면 믿지 마세요. 등기받고 나면 꿈인지 생시인지 정확히 알게 되겠죠 뭐.
너 진짜 나한테 소송 걸 셈이야? 장모랑 법정 다툼이라도 벌이려고?
아, 사람 참 갑갑하네. 지금까지 설명한 게 그 얘기잖아요. 몇 번을 말씀드려야 돼요. 앵무새처럼 똑같은 말 반복하면서 제 귀한 시간 뺏지 마시고 일단 상속권이나 잘 마무리하시죠. 급한 불부터 끄셔야죠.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장모님.
어? 어? 잠깐만 김서방! 김, 김서방!